네, proxy plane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진행을 해보죠. 자, 먼저 Surface 메뉴에서, 아니죠. 뭐 굳이 Surface 메뉴 가실 필요 없고요. Create NURBS 자, NURBS plane을 만들어 주는데요. 옵션 창에서 NURBS plane의 wide가 2와 10 정도로 놓고요. UV 패치는 5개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죠. 네, 이렇게 정사각형이 5개의 patch가 만들어질 수 있게 작업을 해보죠. 네, 닫습니다. 그 다음에 wireframe을 좀 켜고 진행을 해보죠. 자, 각각의 patch에 쫓아다닐 수 있는 무언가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 무언가가 이제 Dynamics 메뉴에 보시면 N Dynamics 있네요. N Dynamics 메뉴에 보시면 N hair입니다. 자, Create hair를 하시는데 patch가 UV가 1과 5로 넣어주시면 각각의 patch에 하나, 둘, 셋, 넷, 5개의, 예, 그리고 하나, 예, particle이 생길 겁니다. 자, Apply 해보죠. 네, 됐습니다. 윈도우의 outliner에 보시면, 자, 보죠. NURBS는요, 예, 이 친구는 이제 proxy plane입니다. 그래서 proxy plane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NURBS 이름을 카피. 그 다음에 우리가 N hair, hair 시스템은 시뮬레이션을 위한 헤어 시스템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없애버리죠. Delete 하고요. 자, 이렇게 delete를 hair 시스템을 delete를 하면 예, 자동으로 이 paint effect, 그러니까 실제 hair가 delete 되는 것과 같이 보이시지만 예, 그 실제는 여기 남아 있네요. 자, 얘도 delete 하고요. Nucleus 시뮬레이션의 중력이라든지 바람을 관장하는 nucleus 예, 필요 없습니다. 자, 이 친구는 hair 시스템 particle은요, naming을 proxy Proxy plane의 polycle로 이름을 짓고요. 각각의 우리가 보시면 5개의 polycle이 있습니다. 예, 각각의 polycle들은 네이밍을 왼쪽부터 자, 네이밍을 왼쪽부터 01번, 02번, 03번, 04번, 05번으로 짓죠. 자, 그럼 5개의 예, proxy plane의 polycle들이 생성이 됐습니다. 자, 이 polycle들은요, NURBS patch가 어떻게 움직이든 예, 쫓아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olycle에 조인트를 심어서 그 조인트들이 움직이게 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stretch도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요. Squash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각의 polycle들이 조인트와 연결되었을 때 그 조인트가 또 자연스럽게 애니메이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선 조인트를 좀, 조인트가 아니죠. 컨트롤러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컨트롤러를 create NURBS, 자, 서클 만들어서 예, 이렇게 위치를 시켜보죠. 아, 크기는 뭐 조금 좀 작아도 될 것 같아요. 자, V-snap 걸어서 예, 아, V-snap이 안 걸리네요. X-snap으로 예, 걸어서 이렇게 예, 해놓고 Modify Freeze 들어갑니다. 자, 이 친구는요, proxy, 자, 지금부터는요, FP proxy plane CTRL로 이름을 짓죠. CTRL 01입니다. 자, Control D duplicate 해서 그대로, duplicate가 안 되네요. Control D duplicate 해서 그대로 X snap 놓고 예, 끝쪽에다 이동을 시켜보죠.
Modify Freeze Transform 들어가고요. 자, Freeze Transform이 매번 실행을 해야 될 텐데요. Modify Freeze Transform을 우리가 shape에, custom shape에 얹어보죠. 자, Control Shift를 누르고 예, 클릭하시면 이렇게 왼쪽 마우스로 혹은 가운데 마우스로 클릭하셔도 관계없고요. 이렇게 다시요. 예, 가운데 마우스로 해야겠네요. 자, 클릭하시면 예, 이렇게 center pivot, mode freeze가 나타나죠. Freeze Transform이 나타나는데 제가 두 개 다 지금 만들었네요. 네, 자, 예, 이 상태에서 Freeze Transform, Freeze Transform, 예, 잘 작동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친구랑, 예, 같이, 자, 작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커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커브를 여기서 직접 제작을 하는 것보다, 여기서 만들어 놓는 것보다, 자, proxy plane을 Control D duplicate를 해서 옆에다 살짝 놓고요. Grid에 좀 맞춰 놓을까요? X snap 놓고 grid에 좀 맞춰보죠. Blend Shape을 이용을 해서 이쪽에 커브를 만들어서 이 커브가 커브에 작동되는 대로 이 친구가 작동이 되게, 예, 만들어 놓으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자, blend shape을 만들어 보죠. 자, 이 친구 선택하고요. 자, 이 친구 선택하고 blend shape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다시요. 예, 자, blend shape target, 그 다음에 blend shape base죠. 자, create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create deform blend shape 역시 자, 역시 plane blend. 자, apply 들어갑니다. Flexi plane naming도요. 이 친구도 Plane blend target window의 애니메이션 editors의 blend shape를 보고요. 예, blend shape를 1로 놓고 한번 움직여 보죠. 잘 작동이 되나? 자, 한쪽 면 움직여서 네, 그대로 잘 작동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다 우리가 이제 커브를 만들 텐데요. 커브를 한번 만들어 보죠. 커브는 Create CV Curve Tool로 가시는데 옵션은요, 리셋 하고요. Curve degree는 2로 놓겠습니다. 2로 놓고요. 자, X snap을 걸어서 하나, 둘, 세 개의 커브를 만들어 보죠. 자, 커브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 친구는요, target flexi plane 용 타겟 커브가 되겠습니다. 역시 plane용 target curve. 자, 이렇게 degree를 2로 놓고 하면 우리가 object mode, component mode죠. Component mode에서 보셨을 때, 자, 다시 flexi plane curve를 해서 세 개의 커브를 얻으실 수가, 세 개의 control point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soft selection 좀 끄고요. 이제는 클러스터를 좀 만들 텐데요. 자, 두 개의 클러스터를 선택해서 create deform에서 예, 클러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러스터를 만드는데 클러스터는 relative로 설정을 하고요. 꼭 relative로 예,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create 들어갑니다. 다시 두 개를 선택해서 G를 누르면 클러스터가 만들어지죠. 첫 번째 클러스터, 두 번째 클러스터, 마지막으로 센터 포인트를 선택해서 G 눌러서 클러스터를 만들어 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의 클러스터가 만들어졌고요. 각각의 클러스터의 포인트는 이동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클러스터의 오리지널 포인트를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보죠. 컨트롤 누르고 쭉 밀어보면, 아, 예, 잘못됐네요. 자, Z 값이네요. 자, Z 값으로 쭉 밀어서 5 정도의, 예, 이렇게 컨트롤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Insert 놓고 V snap 해서, 예, 이렇게 맞춰 놓죠. 다시 insert. 얘는 조금 더 뒤로 보내죠. 예, 6 정도 넣어서 바깥에서 이렇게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게, 예, 해보죠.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면, 예, 센터 포인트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다음 클러스터, 두 번째 클러스터도, 예, 같이 아마도 마이너스 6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insert V snap, X snap이죠. X snap으로, 예, 다시 insert 넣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세 개의 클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자, 클러스터를 한번 움직여 보죠. 예, 커브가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커브를 움직여 보니까, 예, 이렇게 왜곡이 되네요. 자, 이거는 우리가 예, 좋은 증상은 아니고요. 자, 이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윈도우에 렌더링, General Editors의 Component Editor를 한번 보죠. 자, 세 번째 클러스터를 선택을 해서 자, Component Editor에서 세 번째, 마지막, 가운데 클러스터죠. 가운데 클러스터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해보죠. 자, 우리가 지금 제가 보고 싶은 게 deform의 weight 값인데요. 자, Component Editor죠. 그래서 NURBS curve를 선택을 해서 F8 놓고, 자, 얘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component, control vertex는요, 클러스터 3개에 의해서 잡혀져 있는 친구입니다.
하나, 둘, 세 번째, 세 개의 클러스터죠. 자, 마지막 클러스터에 0.5의 weight를 한번 줘보죠. 그러면 테스트를 해보면요. 네, 요게 아니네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어떤 weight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 친구는, 네, 이게, 자, 이 친구는 1이고요. 1과, 두 개가 0.5와 0.5의 weight를 지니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이 클러스터가 양쪽에, 예, 딱 반만 이동을 하겠죠. 네, 제가 잠깐 헷갈렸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이제 직선으로 클러스터가 이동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 클러스터는 네, 예, 반이 움직입니다. 뭐 관계는 없으세요. 예, 뭐 어쨌거나 예. 그리고 반대쪽 클러스터죠. 예, 2번 클러스터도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예, component editor 끄고요. 자, 이쪽에 직접 커브를 만들기가 부담스러워서요. 이 blend shape을 만들어 놓고 커브를 만들어서 클러스터를 설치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 클러스터의 움직임에 맞춰서 커브가 움직이고요. 커브의 움직임은 각각의 component에 의해서, 예, 이 가운데에서는 반으로 가감이 됩니다. 그건 좋죠. 예, 그건 좋습니다. 다만 지금 이 커브가, 예, 이 친구랑, 그러니까 flexiplane target mesh랑 target NURBS죠. Target NURBS랑 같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 다시 애니메이션 메뉴에서 Create Deform에 가시면 우리가 wire tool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wire tool을 누르시고요. 예, wire tool 누르시면 항상 wire tool은요, 이렇게 select shape을 하라고, 예, 얘기를 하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select shape 누르고요. 자, 엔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target curve를 선택을 하고 또 다시 엔터, 예, 넣겠습니다. 자, 이제 움직여보죠. 아, 예, 잘 움직이네요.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는 정도의 움직임은 아니네요. 자, 이 curve tool의 영향력이 아직까지는 다 영향을 전체에 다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urve tool을 우리가 선택을 좀 하고요. 자, 커브를 선택을 하고요. 자, 채널 박스에서 아웃풋에서 wire tool 한번 눌러보죠. 네, 이 wire tool에 drop off distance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를 좀 올려보죠. 잔뜩 한번 10 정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움직여보죠. 네, 잘 붙어 있네요. 크게 문제 없이 잘 붙어 있습니다. 네, 아주 좋네요. 자, 예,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blend shape을 1로 넣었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면 언제든지 이 친구는 따라 움직이게 되죠. 이 친구 움직이면 언제든지 이 친구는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친구를 실제로 이 컨트롤러가 FlexPlane Control 1을 움직여야 얘가 움직이게 되는 게 맞죠. 근데 지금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우리가 connection editor를 이용을 해서 한번 연결을 해보죠. 윈도우에 General Editor, Connection Editor 가셔서, 아, 잘못했네요. 윈도우에 General Editor, Connection Editor 가서 자, 컨트롤러에 translate 값이 자, 클러스터의 translate과 일치를 해야 됩니다. 자, 많으면 translate. 자, 이게 내용이 많으면요, 찾기가 쉽지 않으시면 show non keyable은 꺼버리시면 되죠. 자, translate이 translate과 연결이 됐습니다. 자, 한번 보죠. 그러면 예, 이제는 이 친구를 움직이면 이 클러스터에 연결된 컨트롤러를 움직이면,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이 컨트롤러를 움직이면 FlexPlane이 작동이 되는 거죠. 자, 반대편 쪽도 같이 한번 해보죠. 자, 선택해서 이번에는 이쪽 load 하고요. 또 반대편 load 해서 transform, transform 들어갑니다. 자, 네, 들어가네요. 아, 예, 요쪽하고 이쪽도 남았는데요. 예, 다음 비디오에서 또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